NFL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선수 스캔들 중 하나, 슈퍼스타 쿼터백 마이클 빅. 어떻게 커리어가 한순간에 무너졌을까? 이천 년대 초반 마이클 빅은 엔에프엘에서 가장 화려한 쿼터백이었다. 압도적인 러닝 능력, 강력한 팔, 폭발적인 플레이, 애틀랜타 팰컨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리그 최고의 dual threat 큐비. 그러나 이천칠 년 모든 것이 무너졌다. 에프비아이가 그의 집에서 불법 개싸움 조직 운영 정황을 포착. 조사 결과 마이클 빅은 배드 엔이더블유지 캐널즈라는 개싸움 도박 조직을 운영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수백 마리의 개들이 싸움에 동원되었고 패배한 개들은 잔인한 방식으로 처형당했다는 사실까지 드러났다. 엔에프엘은 즉시 빅을 출전 정지시켰고 법원은 그에게 징역 스물세 개월형을 선고했다. NFL 최고의 스타에서 하루아침에 범죄자가 되어버린 마이클 빅. 팰컨스는 그의 계약을 해지했고 팬들은 분노했다. 하지만 출소 후 마이클 빅은 놀라운 복귀를 보여줬다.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계약을 맺고 이천십 년에는 NFL Comeback Player of the Year를 수상. 그러나 여전히 많은 팬들은 그를 용서하지 않았다. 그는 엔에프엘에 돌아와선 안 된다. 개싸움 같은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선수를 응원할 수 없다. 반면 빅을 옹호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는 잘못을 인정했고 사회에 기여하며 속죄하고 있다. 사람은 실수를 하지만 두 번째 기회를 가질 수 있어야 한다. NFL 역사상 가장 논란이 된 선수 스캔들 중 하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마이클 빅은 용서받을 자격이 있을까? 댓글로 의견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논란의 순간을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